팽목항 앞에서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날이 바다 위로 아직도 돌아오지 못한 이들의 이름이 흩날립니다. 팽목항 기억관 앞 노란 리본은 오늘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시간은 흘렀지만 멈춘 마음들은 여전히 이곳에 머뭅니다. 등대는 말없이 바다를 비추고 파도는 마치 누군가의 울음처럼 부서집니다. 이곳에는 하늘로 보내는 편지함이 있습니다. 남겨진 이름이 매일같이 적어내는 그리움의 글, 그리고 잊지 않겠다는 약속의 글들. 우리는 그 편지 속에서 다시 희망을 배웁니다. 먹먹한 가슴으로 묻습니다. 진실은 어디에 있습니까? 누구를 위한 시간이었습니까? 바다는 여전히 답하지 않지만 우리의 기억이 진실을 잊지 않게 할 것입니다. 노란 깃발이 하늘로 나부낍니다. 그날의 영혼들이 우리 곁을 머물기를, 다시는 이런 슬픔이 되풀이되지 않기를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다짐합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정말 잊지 않겠습니다. 진실은 아직 바다 위에 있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팽목항에서.